너무 예뻐.
Go go go!
아니 원래 안 보여가지고 근데 뭔가 덩치가 긴 거랑 작은 거랑
깨방정.
야.
맞는 거야. 아 근데 누가
내가 내가 봤을 때 우리 있잖아 언어 때문에 그 다 못할 것 같다.
어. 어, 내 생각도 그렇고.
어. <laughs> 하트 하트.
하우츠 하우츠 하우츠. 너무 추워. 뭐야?
누가 쳐다보는 거야?
<laughs> 구독자한테 보이냐? 아, 안 보이네. <laughs> 내 육십,
반말 반모야. 반모.
내 육십오 명 구독자들한테 우리 반모 반말 모드 너무 춥다.
밥 먹어 뭔데?
어, 약간 노비자 같은 거 있어 여기. 아, 이거 이거 서울 뭐지? 따릉이.
따릉이. 근데
따릉이 있네.
아 귀엽다.
노비자가 진짜 이름이 예쁜 것 같아.
서울은 따릉이야?
어. 아니야, 그거 알지? 충청도 타슈.
우린 타라.
타슈. 아, 전라도는 타랑깨인가?
부산은 타라 아이가.
엄청 예쁘다. 안녕해 여기. Hi. 계속 중국 와서 hi 씀. <laughs> 하얏트 플레이스.
아, it has been shortened. 아, yeah, then that's okay. Yeah.
영어 잘하는 우리 언니. Has been shortened. 현재 완료 피피죠?
어?
이런 그 요새 그렇게 안 한다고 언니야. 따라 이렇게 한다고.
타다.
Good.
This is hotel.
오. 오, 엄청 넓은데?
진짜?
내, 내 예상보다 엄청 넓어.
오, 좋은데?
오호, 소파 bed다 이거.
그렇지 않아?
가위바위보 해서 아 이거 내리면 bed가 돼. 소파 bed.
아,
해줘 언니야.
이렇게.
그걸 열면 돼?
어.
해줘 해줘.
오, good, good.
어?
지금 바로?
다 아니 저거 다 치워야 된다.
<laughs>
아, 치우고 오케이.
아, 여기에 짐 올리.
것도 없다. 이제 짐 풀고 이동해 봅시다.
어, 어.
그냥 옆으로 넘어지는 것만 하면 돼.
시.
하나, 둘, 셋. 음.
자, 그래도 수지가 제일 중국어 잘하니까.
우리 상해가 약간 번화하네.
어.
내가 생각했던 중국이 아니다.
깨끗하다. 응. 너무 깨끗하다. 나도.
어.
어, 우리나라 같아, 그냥. 근데,
약간 어
우리나라보다 깨끗한
어, 내 생각도.
오버하면 우리나라보다 깨끗한.
어, 어.
진짜 깨끗하고 약간 따릉이 많고.
맞아, 맞아.
맞아.
어, 역시, 맞아, 맞아.
그리고 약간 계획도시 같다 해야 되나?
어, 맞아, 맞아, 맞아.
오르막길 같은 게 없고.
나 방금 그 생각했어.
어.
맞네. 다 평지네, 평지.
어, 약간 창원 같네. 약간 창원이네.
어, 그래, 약간 여기, 여기 계획도시라고 했잖아.
아, 그래?
응, 응.
그럼 창원이네. 번화한 창원 느낌. 우리 지금 만두 먹으러 가요, 만두. 아, 너무 추워.
그냥 직진.
문 닫았다.
What? Yes?
문 닫았다.
망했나?
망했대.
이월 이일.
어? 뭐라 적혀 있는 건데? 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이가 저거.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월 이일에 적으셨는데?
아니야, 신니 카일러 아닌데.
아이가, 신자만 보면.
인테리어로 인해 설 연휴 기간에는 영업을 하지 않습니다.
야, 그럼 바로 거기 가자. 뭐, 그 다음 그거 있잖아.
아!
라오라오!
라오라오.
그래, 그래, 잘 됐다.
그래.
이게?
라오라오. 아, 근데 나 dumpling 먹고 싶었는데.
여 바로 밑이랬지?
아니.
아니?
여 근처다가 하지 않았어?
마파두부, 동파육, 새우볶음밥, 컬러.
이거 먹고 그 내가 말한 그 상하이식 만두 있잖아. 그거 와이탄에 있거든? 거기 갈래? 거기 사가지고 가던가.
아, 그래, 그래, 그래. 릴리안 베이커리 한번.
아, 나 릴리안도 가야 되네.
그럼 오늘 저녁에 그거 그거로 마무리하자.
일단 어어, 약간 간식처럼. 어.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나 동파육.
응, 응. 맛있다.
진짜.
응.
진짜 맛있는 것 같다.
버터를 구워. 볼까?
음, 너무 맛있다.
맛있어. 아, 이거 왠지 흰, 흰밥이랑 먹고 싶다,
아니, 근데 이거
응.
막.
칭원은 뭐한데, 칭원.
그럼 흰밥 한 개 할까?
응.
그러자, 그러자.
응.
그게 뭐야? 화이트 라이스? 아, 아. 아, 나 선생님.
어? 음.
칭원. 칭원이로 부르는 거 맞나 근데?
선생님이 영, 그 중국어로 뭐지? 라오스?
근데 그거는 그건 아닐걸?
근데 선생님 우리나라 선생님.
한국식 이름이
谢谢. 谢谢.
어딨더라?
面饭?面饭?
Uh, rice.
아, rice.
Uh, two, one.
One.
Okay, just water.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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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Water. Okay, just
너무 예뻐. 언니야, 일로 와봐.
야, 일로 와봐.
다, 바보야.
예, 돌아, 돌아. 예. 동방명주. 我们 동방명주.
우리는 동방명.
我们去哪儿. 아니, 근데 여기가 유럽 같아. 이거 봐. 진짜 안 보이나? 진짜 예쁘다. 야, 상해 너무 예쁜데? 반했는데? 날씨만 조금만 따뜻했으면 너무 예뻤을 것 같은데? 상해.
내가 가는 이 길이 어디로 가는지 데려가는지
그곳에 가든지.
고고고.
이거 봐.
에? 아 진짜?
한국 제품. 신기하다.
어.
맛이, 여기 약간 인기가 있나 봐, 맞지?
그런가 봐.
청룡의 해.
근데 이거 다 따뜻한데? 뭐야? 아 뭔데?
이거 그거 같다. 그 뭐냐? 뭐였지 아까? 삼육오?
디저트 삼구.
아, 뒤에서. 그러면 이거 해줘. 언니야, 이거 해줘.
뭔데? 소리가 텅텅거리는.
미쳤다. 언니야, 실패한 거. 로션.
네?
아니야? 어, 야, 불닭볶음면이다. 대박.
저거 중국 일 등 컵라면일걸?
아, 진짜?
우육면.
어, 사람 이거다.
아 이거야 이거 이거 어 이거 이거 이거.
그래, 이거다, 이거.
너네 한잔 안 할 거나.
나는 뭐 마시겠다.
근데 그거 알죠? 중국 사람 약간 통통한 사람 좋아하는.
방금 언니한테 예쁘다고.
Beautiful. Beautiful.
로손, 로손 알바생이.
<laughs> 로션 알바생이 언니야 예쁘다고.
근데 나 약간 그 사람 우리한테 화난 줄 알았거든.
아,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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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아 빨리 안 골라서.
막 이런 거 찍으시면 안 된다고 하고.
어, 맞아, 맞아. 그래서, 그리고.
어, 뷰티풀 우먼. <laughs> 죽지 않았어요. 우리 언니 죽지 않았다고.
근데 내가, 근데 내가 언니한테 하니까.
<laughs> 아, 너 아니라고 했다 이렇게 다.
아니 근데 네가 그걸 굳이 또 왜 그냥 그냥 뷰티풀 하면 되는데 굳이 또 왜 왜 물어보는데?
아, 아니 계속 언니가 쳐다보길래.
아니 근데 그 쳐다보는 눈빛이 너무 너무 약간
어. 아, 너무 수줍은 소년처럼 무슨. 직원 바뀌었다. 직원 체인지.
안 나온다. 열한 시 칠 분. 한국 한국 시간으로 열두 시. 근데 상해는 이렇게 늦은 시간에 가도 어, 늦은 시간에 가도 별로 위험하지 않네.
요요요요. 어.
<laughs> 끝.